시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마산 시민 여러분과 이 문화광장에 인접해 살고 계시는 우리 주민 여러분, 지금 저희들은 아름다운 도전예술단에서 제이십삼 회 국가축제를 빛내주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해 왔습니다. 오늘 이 시간부터는 아름다운 도전예술단에서 관람객 여러분들과 우리 이웃 주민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우리 이 문화관광, 아, 문화의 광장 이웃 우리 주민들은 이번 축제로 인해서 소음으로 인해서 정말 어려웠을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저희들은 최소한으로 어, 음량을 조절해서 주민들에게 피해를 가지 않도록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쓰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그 관람객 여러분들께서, 우리 창원 시민들이지요, 우리 공연자가 공연할 적에 마치 그 들어오든지 마치고 나면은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부탁합니다. 그럼 지금 아름다운 도전예술단 사회자 삼돌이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아름다운 도전예술단에서 제일 먼저 시작할 것이 여러분 앞, 그 우리 사회자 옆에 서가 계시지요. 마술입니다. 우리 이 전성수 마술사는 지금 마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전국 대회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간 관계상 마술을 많이 못하더라도 여러분 큰 박수 좀 쳐주세요. 자, 전성수 마술사를 소개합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. 자, 비둘기 마술입니다. 비둘기가 어떻게 나오는지 잘 보십시오. 종이 비둘기가 지금 나타났습니다. 날아가고 있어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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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비둘기 나왔습니다. 박수 부탁합니다. 예. 예. 자, 다음에는 우리 마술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? 역시 비둘기가, 종이 비둘기가 나르고 있습니다. 예. 어, 예. 어, 종이 비둘기를 덮었습니다. 어, 비둘기가 또 나왔습니다. 박수 좀 크게 쳐주세요. 예. 예, 어, 예. 자, 아, 다음에는 또 어떤 우리가 마술사가 할 것인지 봅니다. 아니, 여기 불을 붙여요. 자, 보십시오. 우와, 지금 불을 붙였습니다. 자, 우리 마술사가 이 불을 붙인 것을 어떻게 마술을 할 것인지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. 이 불이 어떻게 되는지. 자, 우리 마술사가 수리수리 마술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자, 어? 불은 온데간데 없고 비둘기가 나타났습니다. 저 비둘기가 어디까지 갈까요? 뭐, 멀리 안 갑니다. 예. 자, 우리 식구 비둘기 좀 잡아주세요. 자, 다음은 한 가지 꽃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립니다. 자, 잘 보십시오.
아, 우리 마술사가 멋집니다. 어? 야, 작은 꽃이 큰 꽃이 되어 나왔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, 오 예. 자, 자 비둘기를 가지고 다시 어떻게 하는가 한번 보십시오. 자, 박수! 예, 우리 정성수 우리 마술사님 수고하셨습니다.